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오늘 콩나물 팔백 원어치로 하루 식사를 싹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슈퍼에서 콩나물 팔백 원어치를 샀는데요. 반 정도를 이용해서 맛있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콩나물 먼저 씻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물을, 물을 가득 받아 가지고 콩나물 머리 깍대기 빠른 방법인데, 요래 놔두면 머리가 해딱 디비져가 거꾸로 디비져 가지고 그냥 슬슬슬 흔들면 된다 하는데 와 안 디비지노 이게 안 되나? 아만 놔둬도 안 디비지네. 에이씨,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되겠다. 그건 왜 디비는 거? 알고 있다 그지야? 일단은 물에 담궈 놓으면은 콩나물 키울 때 그 약품 같은 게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담궈 놓고 감자 반 개 채 썰고 또 당근 반 개 썰어줍니다. 집에 또 깻잎 있길래 깻잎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집에 있는 야채 냉장고 털어서 뭐라도 하시면 됩니다. 요즘 계란도 비싸고 경기도 어려운데 새로 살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싼 거 국민 배우라고 하더만 요, 요 콩나물이 국민 콩나물이죠. 엄청 쌉니다. 천 원어치 사면 엄청 많이 주죠. 제 영상에 보면 콩나물 키우는 것도 엄청 많았, 많습니다. 요즘은 조금 바빠가지고 콩나물 안 키웁니다. <laughs> 때로는 키워 먹을 때도 있어요. 자, 밀가루나 각자 취향에 맞는 거 넣으시면 되고요. 후춧가루, 계란 한 개 넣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요거 새우젓 넣으면은 다 굽고 나면은 새우 냄새가 솔솔 나는 게 고기 보충도 하고 좋아요. 고기 없으면 고기 대신에 요 새우 넣으시면 됩니다. 새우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또 슈퍼에 사러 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있는 거 활용하시면 돼요. 오늘 또 더군다나 휴일이라서 이런 거 집에 있는 거 활용하셔서 하시면 되겠어요. 대신 콩나물이 없으면 좀, 좀 곤란하겠네요. 그쵸? 콩나물 좀 사오라고 시키면 또 이, 이 인간들이 안 갑니다. 그쵸? <laughs> 그래 또 걸음마 날 살리라 하고 뜨겁다고 튀어나가는 애들은 이렇게 삭삭삭삭 오마가 같이 붙여줍니다. 좀 이따 비빌 때 밖으로 팍 튕겨나가지 않도록 밀가루를 많이 안 넣어가지고 혹시나 또 탁 터질 수 있어요. 요거는 제가 지금 얇은 거 콩나물 부치는 거 알려드릴 건데요. 뒤쪽에는 두껍게 피자처럼 굽는 게 있는데요. 아주 아주 맛은 있습니다. 꼭 보세요. 아주 맛은 있습니다. 얘도 맛있어요. 아, 비비는 거 보여줘야 되는데 저 혼자 찍다 보니까 콩 넘어가 버렸네요. 그래서 익었나 안 익었나 확인하는 거는 콩나물을 한번 먹어보세요. 아, 약간 아직 덜 익은 것 같아요.
아직 고수의 경지에 안 이르다 보니까 디비는 것도 뒤에 한번 살짝 컨닝 해보고 익었나 안 익었나 보고 싹 디비주면 됩니다. <laughs> 세상에 뭐 정석이 있습니까, 그지야? 깨대로 하면 되지. <laughs> 깨만 늘었다, 깨만 늘었어, 그지야? 맛있겠지? 노릇노릇하게. 아이고, 이게 카메라가 오늘 우리 아들이 안 도와줘가지고 저 혼자 하려고 하다 보니 카메라가 잘 안 잡히네. 왜 하면 예쁘게 보이노? 왜 하면 예쁘게 잘 보여야지. 이래 먹음직스러울 낀데 싶어가 자꾸 자꾸 요로졸로 해봅니다. 아, 치우고 빨리 먹어봐라 이렇게 하시겠다. <laughs> 먹어볼게, 예. 아이고, 막 억수로 맛있네, 막. 뭐 누가 일하기 전에 막 퍼뜩 다 먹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음. <laughs> 뒤에 콩나물 무침하고 또 맛있는 거 한 개 더 구우면 되, 됩니다. 뒤에 두 가지 더 있으니까 꼭 보고 가세요. 음, 새우 향이 막 솔솔 나는 게 아주 죽입니다요. 굿입니다요. 자, 콩나물이 아직도 이만큼 남았습니다. 또 이걸로 해볼게요. 두 가지 더 해볼게요. 콩나물을 삶아가지고 무침을 할 건데요. 아이고, 콩나물 팔백 원씩 갖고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나 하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소금 뿌리고 고춧가루 뿌렸습니다. 다음은 참기름. 맨날 지키다가 뭐였는지 안 가르쳐 준다고 혼났습니다. 오늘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마늘 넣었습니다. 마늘 넣고 솔솔솔솔 버무리만 되면 되는데 손가락에 힘을 빼고 살살 살살 만지세요. 애기 만지듯이. 아니면 콩나물이 콩죽이 됩니다. 콩죽이. <laughs> 살살살살 만져가지고 무쳐가 한 먹고 무 보고 또 뒤에 두꺼운 콩나물전 한번 부쳐볼게요. 홍홍홍홍홍홍홍 너무 맛있어요. 다음 요리 한번 해볼게요. 다음 세 번째. 아유, 콩나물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콩나물 요리해야 되겠다. 그쵸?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재료를 다른 걸 넣어서 한번 해볼 겁니다. 자, 밀가루 못 드시는 분은 쌀가루 아니면 전분가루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요즘 아주 몸값이 껑충 뛰어오른 계란. 헝헝 깰 때마다 손이 살살살 떨리네요. <laughs> 소금 넣고요. 후추, 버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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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무려 줍니다. 계란값은 갑자기 왜 오른 거야 도대체? 어? 어? 이 살기 어려울 때 계란이 그래도 최고의 단백질 요리고 영양가가 높은 건데. 자, 집에 있는 참치를 한번 넣어 볼게요. 여러 가지 재료를 다 넣어 가지고 욕심을 부려 가지고 한번 영양가를 높게 해서 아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해가지고 프라이팬에 두꺼워 가지고 푹 익으라고 뚜껑 닫아 놨는데 한번 디비볼게요. 이와 잘 안 일나노 근데 미림요 이래 잘 안 일나던데 이상하네. 수상하네. 아이고 마, 아이고 디비다가 막 콩죽이 된 것 같은데 수상한데요. 왜 이러지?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있는데 참치를 제가 눌러 붙었나? 너무 익어갖고 콩나물도 난리가 이상하게 난리가 났어요. 콩나물 안 자르고 드시면 응아할 때 이상한 거 아시죠? <laughs> 말 안 해도. <laughs> 그래서 콩나물을 썰어서 하시는 게 좋아요. 사실은 제가 이걸 먼저 구웠었는데 망쳐가지고 새로 다시 구워가지고 새로 다시 구운 거는 앞에 보여드리고, 요거는 제가 망친 거라서 보다가 또 실망하실 것 같아서 앞에다가 뒤에다가 붙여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실패하지 마시고 앞에 거 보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